자, 전문 직종별 수 연도별 증감을 제가 한번 데이터를 만들어 봤는데요. 2015년부터 2018년 전문직 개인 사업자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전문직 9개 업종에서 왜 건축사만 이렇게 26%가 증가를 해야 되느냐. 시장 상황에 맞춰서 건축사의 배출 인원도 좀 조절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제가 이거를 곰곰이 좀 고민을 해보면 2027년부터는 건축사 수가 어떻게 될지가 굉장히 좀 관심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건축사의 연소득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2020년 국정감사에 전문직 9개 업종에 관련된 소득에 관련된 내용이 자료가 좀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건축사의 연소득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타 업종과 비교해서 그 수준은 어떤지, 또 한 가지 제가 관심 있게 본 부분은 건축사 사무소의 증감 비율이 되겠습니다. 즉 건축사가 사업소득을 신고하는 데 있어서의 그 숫자가 타 업종에 비해서 좀 특이한 점이 있어서 오늘 좀 이 시간에 건축사의 연소득과 그 사무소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2020년 10월 국정감사에 건축사 평균 연소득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전문직 9개 업종의 연소득과 사업자 수, 이 내용이 좀 공개가 됐는데요. 이 자료는 2020년 10월 20일 국세청이 전문직 개인사업자의 업종별 종합소득 신고 자료를 국정감사에 제출하면서 이 사업소득에 관련된 내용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무래도 좀 궁금하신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자료는 국세청에 신고한 자료이기 때문에 굉장히 객관적이고 또 국세청 자료라서 신뢰를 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에서 오늘 영상을 좀 만들게 됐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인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직 9개 업종이 있습니다. 건축사, 의사, 의사는 여기에서 일반적인 의사와 치과, 한의사를 다 포함한 내용이고요. 변호사, 회계사, 세무사, 법무사, 관세사, 변리사, 감정평가사, 이렇게 9개 업종으로 구분이 됩니다. 혹시 진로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아마 이 전문직에 대해서 상당히 좀 관심이 있을 것 같고요. 이 전문직에 관련된 소득과도 상당히 좀 궁금한 내용이 될 것 같은데, 오늘 한번 이 전문직에 관련된 연소득을 데이터를 가지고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종합소득에 사업소득이 데이터가 나오는데요. 사업소득은 매출, 즉 사업에 관련된 수입 금액에서 필요 경비를 제한 금액이 사업소득이 되겠습니다. 필요 경비는 직원들의 경비라든가 여러 가지 회사 운영에 관련된 내용이라든가 다양한 경비 항목들이 있겠죠. 총 수입 금액에서 필요 경비를 제한 금액이 이 바로 사업소득인데요. 1인당 사업소득이 얼마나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10월 20일 국세청이 국회 기획재정위원회에 제출한 전문직 개인사업자의 업종별 종합소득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관심 있게 볼 부분이 개인사업자가 되겠습니다. 개인사업자. 우리가 사업자는 법인이 있고 개인사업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법인과 개인사업자가 있는데 개인사업자의 업종별 종합소득이다. 그래서 이 신고 자료에 의하면 건축사의 2018년 귀속분 신고 인원은 6,422명, 신고한 사업소득은 총 2,486억 원으로 집계되었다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2018년이 가장 최근의 자료가 되겠습니다. 국세청에서 제공한 가장 최근의 자료가 2018년 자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2019년, 20년이니까 그 사이에 어떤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2018년이 가장 최근의 자료라고 여러분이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내용이 뭐냐면 건축사의 이 신고 인원이 6,422명이라는 거죠. 좀 생각보다 작은 숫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건축사 사무소가 대략 한 12,000여 개 정도가 영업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뭐 거의 40, 50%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왜 이렇게 신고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사실 총 사업자 수와 또 귀속분 신고 인원은 다를 수가 있는 내용이 될 것 같고요. 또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이 내용이 좀 부분적으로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개인 사업자에 관련된 내용이고 여기에서는 이제 법인 내용이 좀 빠졌습니다만은 개인 사업자의 업종별 종합소득이 보겠고, 사실 건축사 사무소의 90%가 1인, 2인 사무소가 됩니다. 그래서 개인 사무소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문직 사업자 1인당 사업소득이 공개가 됐는데요. 2018년 귀속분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부동의 1위는 의료업이 되겠습니다. 의료. 여기서 의료업은 의사, 그러니까 의원, 치과의사, 한의사를 다 포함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업소득이, 즉 총수입에서 경비를 빼고 남은 이 사업소득이 의사가 제일 높다. 그래서 2억 2,640만 원이 되겠습니다. 2억 2,640만 원. 그 다음에 변호사죠. 변호사는 1억 1,580만 원 정도. 회계사는 9,830만 원. 변리사 7,920만 원. 세무사 7,230만 원. 관세사 5,360만 원. 여기 이제 건축사가 나오죠. 건축사가 3,870만 원입니다. 3,870만 원. 법무사 3,810만 원. 감정평가사 2,480만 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좀 노트할 부분이 뭐냐면 이 전문직 개인 사업자는 개인적으로 이용한 물품과 서비스를 경비로 처리하는 관행도 남아있어서 실제로 이 사업소득은 신고 금액보다 높은 편으로 알려졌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신고한 금액보다 실제로 사업소득이 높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지만 어쨌든 간에 이 9개 분야 모두 다 똑같은 조건이라고 본다면 여기에서 건축사의 1인당 사업소득이 매우 낮다라는 부분입니다. 왜 이렇게 매우 낮은지 한번 좀 제가 좀 궁금해서 자세하게 데이터를 좀 살펴봤는데요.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 디테일한 데이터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세청에서 제공한 자료인데요. 사업소득이 제일 높은 부분이 의료비 되겠죠. 여기서 보시면 데이터가 인원과 사업소득과 1인당 사업소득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연도는 2015년부터 2018년까지 지난 4년 동안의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인원을 보시면은 이 의사 같은 경우는 2018년도에 72,715명입니다. 상당히 좀 많은 숫자죠. 여기서 사업소득을 보면은 164억 6,390만 원이 되는 거죠. 상당히 큰 금액이죠. 그리고 경비를 다 제한 다음에 1인당 사업소득은 2억 2,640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변호사 5,739명, 회계사 1,557명, 변리사 1,063명, 세무사 8,773명으로 각 전문 직종별로 이 인원이 상당히 좀 다르다는 부분을 여러분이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변호사는 6억 6,450만 원이 됩니다. 6억 6,450만 원. 의사와는 이 매출이 상당히 좀 다르죠. 그리고 뭐 회계사라든가 1억 정도. 자, 그리고 회계사는 1억 5,310만 원 정도. 그리고 변리사 같은 경우는 8,420만 원. 세무사 같은 경우는 6억 3,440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로 소득이 높은 분야가 관세사인데요. 관세사 같은 경우는 총 인원이 824명 정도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좀 눈여겨본 부분이 숫자인데요. 관세사 같은 경우는 인원이 2015년에 839명, 819명, 823명, 824명 거의 변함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좀 한번 데이터를 만들어서 숫자별을 한번 좀 살펴봤는데요. 그 부분은 제가 뒤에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가 건축사인데요. 건축사의 인원은 2015년에 5,091명에서 2018년에 6,422명으로 굉장히 많이 증가한 부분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사업소득은요, 2억 4,860만 원이 되겠습니다. 연수입이 되겠죠. 자, 그리고 1인당 사업소득은 3,870만 원이다. 자, 법무사도 건축사와 그 숫자와 매출과 이 내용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자, 건축사와 법무사가 데이터로 보면은 굉장히 숫자라든가 소득이라든가 1인당 사업소득이 매우 유사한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법무사를 보시면요, 2018년도에 6,413명, 그리고 사업소득은 2억 4,410만 원, 그리고 1인당 소득은 3,810만 원입니다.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부분을 좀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감정평가사는 그 숫자가 매우 작은데요. 650명 정도가 됩니다. 자, 1인당 사업소득은 2,480만 원으로 매우 낮은 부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2015년부터 2018년까지 4년간의 데이터인데요. 4년간의 데이터를 보면서 어쨌든 간에 각 전문 직종별로 시장의 상황이 있고 또 시장의 규모가 있고 또 숫자가 있는데, 제가 여기서 굉장히 눈여겨본 부분은 뭐냐면 전문 직종별로 숫자의 증감입니다. 그러니까 뭐 관세사나 건축사나 법무사나 감정평가사나 그리고 뭐 변호사, 회계사, 변리사, 세무사, 이 전문 직종별로 그 숫자가 얼마만큼 증가가 있느냐, 이 부분을 좀 제가 눈여겨봤습니다. 자, 변호사를 한번 보실까요? 변호사는 4,918명, 5,172명, 5,523명, 5,739명 꾸준히 이제 늘어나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이 늘어나는 비율이 과연 건축사 분야와 타 분야에 비교를 했을 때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를 제가 한번 관심 있게 살펴봐서 그 데이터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자, 전문 직종별 수 연도별 증감을 제가 한번 데이터를 만들어 봤는데요. 2015년부터 2018년 전문직 개인 사업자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전문직 9개 업종의 증감 비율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 데이터를 뭐 디테일하게 설명하기는 그렇고 증감만 보겠습니다. 의사는 2015년에 비해서 2018년이 3,228명이 증가를 했습니다. 증감 비율은 4.64%입니다. 4.64%. 변호사는 821명이 증감을 했고요. 1.66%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렇게 많이 증가를 안 한 거죠. 세무사 같은 경우도 457명, 5.49%, 회계사 115명, 7.97%, 관세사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5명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78%로 상당히 좀 의외적인 데이터가 나왔죠. 그러니까 업종별로 꾸준히 다 증가하는 게 아니고 그 상황에 따라서 감소하는 분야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건축사를 보십시오. 건축사를 보시면 2015년에 5,091명에서 2018년에 6,422명이 돼서요. 그 증감이 1,331명이 증감했습니다. 1,331명이 2015년에서 이 2018년에 비교를 해보면은 1331명이 증가했는데 2015년 대비 26%가 증가한 거죠. 26%. 이거는 타 업종이 비교하면은 굉장히 높은 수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 연사업소득과 건축사의 수와 소득의 순위를 우리가 알 수 있는 어떤 상관관계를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변리사를 보십시오. 변리사도 45명 증가를 해서 4.42%입니다. 변리사는 그 숫자가 아주 작습니다. 좀 오르다가 내리다가 아주 작은 부분인데요. 법무사 같은 경우도 건축사와 매우 유사한 숫자와 매출과 사업소득이 있는데요. 법무사 같은 경우는 2015년 6,388명에서 2018년도에 6,413명으로 25명이 증가했습니다. 25명이 증가를 해서 그 비율은 0.39%밖에 되지 않는다. 아주 미세하게 증가를 했다는 거죠. 감정평가사도 645에서 650명, 즉 감정평가사는 5명만 늘었죠. 5명. 그 소득 신고한 게 5명 늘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개인사업자로 비교하면은 이 개인사업자별 시장 상황을 우리가 엿볼 수 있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감정평가사는 0.77%잖아요. 여기서 이 증감 비율을 보시면은 건축사의 전문 직종에 대한 숫자를 알 수가 있고 그 숫자의 증감 비율을 우리가 뚜렷하게 매우 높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다른 데이터를 볼까요? 자, 이 데이터는 이제 그래프로 좀 만들어 본 데이터인데요. 의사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거의 뭐 7만 5천 명이 되니까 압도적으로 많죠. 그 숫자에 비하면 압도적으로 많다. 그래서 우리가 건축사를 얘기할 때 뭐 의사, 변호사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숫자는 굉장히 차이가 나고 또 매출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비교할 대상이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의사는 의사고 건축사는 건축사인 거죠. 자, 의사 4.64% 증가했고요. 변호사 1.66, 세무사, 관세사 마이너스 1.78%, 건축사와 법무사가 유사한데 건축사 보십시오. 26%가 증가한 겁니다. 2015년 대비 26%가 증가한 부분은 굉장히 놀라운 폭등이죠. 폭등. 법무사 0.39%지 않습니까? 다른 분야는 아무리 높아도 회계사 같은 경우는 8%입니다. 8%. 8% 미만이고요. 대략적으로 5% 이내라든지 뭐 2, 3% 이내로 들어가는데 왜 건축사만 이렇게 26%로 상당히 높은 것입니까? 참 이 데이터를 보면서 아, 이게 지금 건축 시장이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지 우리가 이 데이터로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 이 매출이 이렇게 왜 낮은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건축사의 숫자가 늘어나고 시장은 똑같은데 그 파이를 나눠 가지기 때문에 매출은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1인당 사업소득이 낮을 수밖에 없는 이 결과가 나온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보시면 명확하게 알 수가 있고요. 이게 매우 문제다. 26%가 시장 상황에 비해서 너무 많이 폭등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좀 봐야 될 부분이지만 현재 이 시장과 건축사 수에 관련된 내용들을 우리가 한번 좀 보고 여러분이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이 데이터를 보고 이 시장 상황이 이렇게 안 좋아지고 있다는 부분을 여러분이 상황을 보시고요. 지금 2018년도까지만 나왔는데요. 제가 지난 2020년 3분기 서울시 인허가 통계를 보시면 이미 2019년은 2018년 대비 40%가 감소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건축사는 증가하고 인허가 통계는 내려가기 때문에 소득은 더 안 좋아질 것이 뻔합니다. 이 부분은 데이터로 봐도 뭐 뻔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과연 어떻게 여러분 볼 것이냐, 이런 상황을 어떻게 볼 것이냐는 부분을 한번 좀 고민을 해봤는데요. 자, 2020년 건축사가 2회 배출이 됩니다. 건축사가 2회 배출된다. 2020년부터 두 번 배출을 하기 때문에 올해는 약 2,500명 정도가 예상이 되죠. 그 배출 숫자가. 그동안 뭐 700명, 800명 배출되다가 2,500명이면 그 3배 수준의 건축사가 배출된다고 여러분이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전에 보신 데이터와 건축사 수가 이만큼 더 증가되는 이 사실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타 전문 업종에 비해서 급격히 증가되는 건축사, 시장 상황과 다르게 배출되는 이 건축사 숫자, 2019년까지 건축사 1회 배출하다가 2020년 2회 배출하면서 시장 상황에 다르게 건축사 수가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다는 부분이죠. 26%가 증가를 했으니까. 전문직 9개 업종에서 왜 건축사만 이렇게 26%가 증가를 해야 되느냐. 이 부분은 건축사를 배출하는 이 숫자가 시장 상황과 고려되지 않고 계속해서 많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증명이죠. 자, 이 부분에 대한 원인을 어디서 접근해서 어떻게 해결할지는 굉장히 복잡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시장과 또 건축사 시험과 관련된 내용이 되기 때문에 국토부와 대한건축사협회와 다른 단체 간의 어떤 합의점이 좀 만들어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현재 우리의 상황은 저성장 기조의 고령화, 그리고 건축사는 은퇴가 없죠. 은퇴 없는 건축사. 그래서 건축사 사무소의 숫자는 계속해서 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의 시장 상황은 더 줄어들 것이고, 고령화로 인해서 저성장 기조가 되면서 이 건축사의 전문업종 특성상 은퇴가 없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건축사 수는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다.
이 상황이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곰곰이 좀 고민을 해보면 2027년부터는 건축사 수가 어떻게 될지가 굉장히 좀 관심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2026년까지 예비 시험을 보신 분들은 시험을 이제 마지막으로 보게 되는 게 2026년이잖아요. 자, 2027년부터는 건축사 시험을 보는 분들은 5년 인증제를 나온 졸업자만 시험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인증받은 대학과 학교가 대략 한 65개 정도가 되는데요. 이 학교 수의 정원을 한 40명 정도로 본다면 6, 4, 24 대략 한 2,400명 정도가 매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400명 정도가 졸업을 하는데 2,400명에서 50%, 즉 50%만 설계업을 간다고 봤을 때 1,200명 정도가 건축 설계 시장으로 들어가거든요. 물론 이제 2027년, 뭐 2030년까지는 그동안 적체되어 있는 숫자가 계속 시험을 보기 때문에 시험을 보는 인원은 계속 이제 처음에는 좀 올라갔다 계속해서 감소가 되겠죠. 감소가 되는데 결국은 1,200명 정도가 매년 설계 시장에 들어간다 보면은 시험의 합격 비율을 30%로 가정했을 때 360명 정도가 나오잖아요. 단순히 수치로 계산하면은. 그러니까는 대략 한 400명 미만으로 2017년 이후에 건축사 수는 갈수록 줄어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이 자연스럽게 2030년 정도 되면은 건축사 시장이 숫자가 줄어들 걸로 보고 있습니다만은 그동안 배출된 건축사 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렇게 건축사의 설계 시장은 좋지는 않을 것으로 여러분이 자연스럽게 알 수가 있죠. 자연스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우리가 고민해야 될 부분이고, 시장 상황에 맞춰서 건축사의 배출 인원도 좀 조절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여러분이 건축사 자격증을 취득을 해도 이러한 상황을 보고 시장에 들어올 것인지, 또 어떠한 전략으로 사무소를 오픈할 건지, 이 부분들은 여러분이 한 번 더 심각하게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2020년 국세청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이 전문 직종별 연소득을 좀 살펴봤는데요. 건축사의 현 상황을 여러분이 잘 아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2019년부터는 좀 더 안 좋아진 상황이 되어 있는데요. 건축사 수는 늘어나고 시장은 안 좋고, 앞으로 건축사를 취득하시는 분들은 이 시장 상황을 잘 보시고 어떻게 내 경쟁력을 더 높일 것인지, 사무소를 오픈할 때 어떠한 전략으로 오픈할 것인지 여러분이 잘 한번 고민하시고 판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11월에 건축사 2회 합격자 수가 배출이 되는데요. 과연 얼마나 배출이 될지 좀 살펴봐야 되고, 11월에 최종적으로 2020년 건축사 수가 나오게 되면 또 이 상황을 한번 더 짚어보고 영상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이었습니다.